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또 서든어택이에요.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전 망했어요.
할지도 없잖아.
어.
오류 같은데? 오류, 오류. 오류야.
오류 났어요. 죄송해요. 근데요, 있잖아요. 저 이거 하나 남았어요. 개쩔죠? 망했어요. <clears throat> 알타리면 빨리 와. 미안, 실수로 나갔어.
C, 내가 초대한다.
꾸르!
나가.
<laughs> 안 받게 하기. 나가! 나가란 말이야!
왕대두 템플! 아, 왕대두 이거 템플러만.
형아, 있잖아. 이거 왜 무슨 뜻 하는 줄 알아?
응.
형아 머리 타는 거야.
뭔데?
형아 대가리. 수고. <gasps> 티어 개쩔어.
G.
형아 잘해야 돼.
응.
나 이게 마지막 판이 될 수도 있어. 알고 보니 골, 골든, 골드 티어인데 개 못하는 거 아니야?
나도 이번에 쓰나 이거 꼈어. 내가
어시스트 누구냐?
나 아니다. 나 킬 안 했다 지금까지.
아! 야! 쟤 클라스 무서워.
끌라스!
내가 오징어 로켓 날려줄까?
나도 오징어 로켓 날릴 거야.
내가 먼저 날릴 거야.
파이어. 두 달 날리네?
왕대두가 왜 템플이라 했어? 라이프 쓰라는 거잖아.
우리 팀, 우리 팀.
아싸, 호랑나비!
아, 아웃시암.
저 바주카. 바주카 클래스.
S등급이네, 쟤가? 나 A등급인데?
아, 개 아파, 자꾸. 누가 나 노리는지 모르겠지만. 헤드샷! 와!
무슨 소리야?
스나 지금 맘껏 써야 돼.
나도 망고.
지금 맘껏 써야 되는 시기야.
야, 너 오른쪽에 있네?
지금 나 맘껏 써야 되는 시기야. 그냥 라이프 든다! 캐리한다.
음.
라이프 들고 캐리함, 님들. 라이프 들고 캐리하겠어! 내가 캐리할게요!
바보는 사람이
오피또 사람입니다! 보내주시는 바드!
겁나 싸다니.
아야. S급이다, 저거. 개 좋아. 개 좋아하니까 식빵. 이런 식빵! 제발, 저기 한 대라도 맞아줘. 네, 제발, 제발. 방. 녹화하고 있으니까 한 대라도 맞아줘, 제발! 개빡쳐.
응, 체육부장이 체육부 챙길 거 아니지.
안녕 친구들, 안녕 뽀로로.
아니, 언제 나오는 거야?
체육부 안 챙겨도 돼?
우리 우리 와, 판타스틱. 아씨, 아니 머리통이 겁나 작아.
그 노리기 힘들어.
개신기한 게
그 헤드샷 노리기 힘들어. 하나 맞췄는데 한 번 맞췄잖아. 그때.
빵이야!
상이 내일, 좀- 내일 조금 일찍 오겠구나.
어?
응.
씨발. 쥐, 쥐새끼. 이 쥐새끼가 내 거 킬 먹었어. 아, 제기랄, 제기랄 이 쥐새끼.
뒤집기. 리벤지. 이거 뭐. 아, 씨.
쥐 라이프 등. 와! 라이프도 킬 따라하겠어! 아, 안 돼.
아, 진짜. 하이키. 아, 씨부라니. 나 헤드샷 맞지?
안녕, 친구들. 안녕, 뽀로로.
응.
역시 방송이란. 역시 녹화란 힘들어. 역시 녹화란 힘들어.
<laughs>
역시 녹화는 힘들어. 하자. 하자.
야, 다시, 다시.
목요일 날은 상이 체육 안 들었지?
어, 목요일에, 내일은 안 들었어, 내일은. 내일만 안 들었어.
금요일 날 들었냐?
아니. 아이, 몰라. 금요일에는 모르겠네?
체육복 빨라 그랬더니.
말해도 돼, 어차피. 내일 오기 싫으면 한다고.
아니, 내일 빨까 했더니만은.
안 돼! 저격이 구려!
아니, 그게 문제 아니야.
망했어! 저격이 구려!
국어, 수학, 사회, 영어, 그거. 수학, 그거.
어, 어, 뭐야? 나 렉 걸리고 시작했어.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뭐야?
그거, 그거 보는 거라.
안녕, 친구들.
그래서 템포 숨길 필요 없어.
안녕, 뽀로롱. 우리 모두 모여 신나게 놀자!
금요일 날은 원래 체육 안 들었지?
금요일날?
스포츠.
만나고 사랑해.
아, 스포츠 맞다. 아, 야, 어디 있냐? 나 진짜 못생겼네. 그렇죠.
라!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진짜
너 죽냐?
개신기하지?
죽는 것도 더 신기하다. 어떻게 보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캐리 당했다. 수고. 아, 누구냐? 야, 야, 킬딸 보소. 야, 킬딸, 야, 킬딸이 플래티넘급인데?
음, 음.
야, 킬딸이 플래티넘급이야. 알아?
내가 강발하겠어. 해주셨는데 되겠죠?
저씨.
해주셨는데 되겠죠? 야이씨, 그냥 라플 쓰네. 야, 난 라플 편해.
라플? 나도.
아싸, 아. 아, 진짜 킬딸 좀 하지 말라고.
양.
개빡치게. 아, 형아, 좀 킬딸 좀 하지 마.
어디지, 고양?
형아가 바주카는, 바주카를 쏘고 있는 속에서 내가 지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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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산, 점프, 등산, 점프, 등산.
아, 나 그냥 안 보여, 그래. 야, 야, 먹물.
야! 너도 그냥 뒤져.
죽었냐?
뒤져버려.
야, 너 왕대도 대신이냐?
빡치기 싫이.
야, 녹화 보내서 왕대도 대신 쓰려나?
아, 총알 없어.
야, 또 고양이 머리.
아, 저격.
야, 또 고양이 머리!
아, 저격총도 개쓰레기인데.
쏘라고! 고양이 머리 쏘라고!
나 또 어시했다? 어시왕이야, 나?
아, 진짜, 고양이 머리!
어시왕. 어시왕 양력.
고양이 머리 누르라고 했잖아! 어? 내가 고양이 머리 그냥 끝내줬는데!
내가 지금부터 어시왕 양력이 되겠어. 나 지금부터 얘, 어시야.
저 인디언 뭐, 인디언 뭐.
인디아 안밥. 챗.
인디언 놀이라고, 인디언! 내가 비 깎아놨으니까 네 왕대도 시끄러워하니까 그러는 거야.
하! 인터넷 짠! 안기.
먹어, 이 새끼야.
행, 난 여기 좀 봤네요.
죽여.
기가 팍팍 기가 산다 기가 팍팍 기가 기가! 하, 하, 기가! 개빡쳐가지고 진짜. 라이브 빡, 어, 잠깐만, 라이프 있었잖아. 야!
너 뒤집? 왜 뒤집?
씨, 라이프 캐리 보여주마. 지금부터 나의 라이프 캐리를 보여주마.
너 진짜 캐리했어. 너 진짜 캐리했어.
나 라이프의 캐리 보여줄게, 내가.
야, 저 남자 새끼, 저 남자 새끼.
남자 오케이.
너 피 깎아놓.
누가 나한테 자꾸 계속 쏘고 있다? 아, 나, 이 씨발.
아! 저기요, 먹물이요.
씨, 뒤졌어, 이, 이 새끼들이 뒤져가지고, 씨발.
먹물이요. 먹물 땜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짜증나가지고 욕 나오네.
학교 이해고사 이제 저기 범위 다 나왔지?
어?
야, 라이플! 라이플 하면 되지. 라이플 하면 나지!
야, 인디언 노랬네?
라이플 하면 나지, 이것들아!
야, 쏴, 쏴, 그냥 쏴, 쏴.
이것들아, 라이플 하면 나지!
야, 누가 상관없이 그냥 쏴!
어디 가지고! 야! 이것들아! 야! 야!
야, 드디어 왕대도 탄생해.
아. 라이플 캐리. 라이플 캐리 보여드릴게. 라이플 캐리 보여줄게. 라이플 캐리꾼.
내가, 내가 아프게, 내가 캐리할게요.
오픽도 사람입니다.
서든도 사람입니다.
<laughs>
가사 바꿨어. 나는 왕대두가 되고 싶다.
나도 다.
왕대두대두. 자꾸 나 어시 먹인다? 자꾸 누가?
나 아니다. 나 지금 킬 못하고 있다.
나 지금 어시 일곱 번이다? 누구냐?
나 킬 못하고 있다.
제발. 한 놈이라도 내, 나한테 걸려줘, 제발.
이때는 말라고! 내가 일 킬 했다고!
아, 진짜. 왕대두 한 번 되고 끝났네. 아! 헥사우드 저거 뭐야? 헥사우드가 뭐야? 나 스나 바꿔야 돼. 근데 왜 내가 일 등이냐? 분명 내가 어시를 많이 했는데, 왜 내가,
십일 킬, 십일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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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수로 따져봐.
내가 분명, 아, 웃겨.
야, 너 충전 된 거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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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안 된 거야? 요빈이가 안 꽂았을 거야, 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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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꽂았어.
배터리 없어. 너, 너 혼자 해야 돼, 이제.
안 돼. 어떻게 내 스나가, 나 스나가 다구리 어떻게 다 수리 불가야. 아, 판매. 아, 나 어떻게 스나가, 어떻게 된 거야, 스나가 다. 아, 진짜. 뭐야, 이거. 총기 반동 오십. 뭐냐? 아, 개빡쳐. 아. 어, 내 스나, 아, 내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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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스나. 아, 내 스나, 내 스나, 내 스나. 아, 내 스나, 내 스나, 내 스나. 질러봐야지. 다시 뽑기. 질러봐야지. 칫. 아씨, 꽉 찼어.
아빠 자연스럽게 저기 가방에 있던 거 휴대폰 충전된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 아침에
내가 캐리할게요. 오픽도 사람입니다. 보내주신 일들
아싸, 이제 아빠랑 같이 앉아도 된다.
그게 제일 신나. 아빠랑 같이 안 자는 게.
됐다. 난 아빠랑 자는 게 제일 안 신나.
왜?
아빠가 뛰어!
야, 너 잠버릇 하나 알려줄까?
네.
니
Mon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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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아빠 옆에서 아빠는 서로 안고 자더라.
그게 내 잠버릇 끝. 끝났.